하미 안녕하세요. 인간시점 youtube입니다. 오늘은 소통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온 요번 올해 추석에는 의젓맛 쿠키가 나올 건가요? 안 나올 건가요? 한번 확인해 보시죠. 다음에 다음에 나오면 좋지 뭐. 좋겠지 합니다만 괜찮습니다 뭐. 안 나와도 그만, 나와도 그만인 건데 뭐. 의젓맛 쿠키는 소장용으로 될 것 같은데 지금 옆집 동네 쿠키런 킹덤에서 콜라보레이션 하고 있는데 쿠키런 오븐브레이크는 과연 할 수 있을까요? 불가능하다고요? 불가능한 거는 아닌데, 아, 테마가 예쁘다고요? 배경화면이 예쁘다고요? 감사합니다. 팬케이크가 귀여워요. 팬케이크 맛이 귀여워요. 실시간 하면서 하면 실시간 하는 척 하면서 소통하기 콘텐츠입니다. 오늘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실시간 하는 척 하면서 소통하기 제일 탄입니다. 제이 탄이 될 수 있고 삼 탄이 될 수 있는데 우선 소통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하시 추석 인사하려고 했습니다. 추석 잘 보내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 맛난 거 많이 드시고 건강 챙기시고 부지, 부지기면 배신 맞으시기 바랍니다. 여덟 명까지 네거티브도 준다니까요. 인데티브도 준다니까요. 이세티브, 인데티브도 준다니까요. 여덟 명까지 모이면 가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이만 뿅 먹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 하는 척하면서 하는 척하면서 소통하기 제일 탄이었습니다. 그러면 이만 뿅.